쇼미남이 가져왔다. 전기 가열로 따뜻함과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와, 너 손목이 아파서 힘들다고 했었지? 내가 진짜 대박인 거 찾았어. 이름하여 전기 열 손목 붕대 적외선 진동 패드 삼 단 온도 조절이야. 이거 쓰면 손목에 따뜻한 온기가 싹 스며들면서 완전 부드럽게 감싸줘. 그리고 적외선 진동 기능까지 있어서 마사지 받는 기분이야. 온도가 세 단계로 조절 가능하니까 너한테 딱 맞는 온열 테라피를 즐길 수 있어. 사용자들이 특히 그 따뜻한 느낌과 진동 기능을 엄청 좋아하더라. 작은 차이지만 매일매일 손목 건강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야. 지금 바로 사면 너의 손목 건강 내가 책임져 줄게. 이거 진짜 대박! 발목에 딱 맞춘 스마트 마사지기가 나왔어. 매일 발목이 찌뿌둥해서 힘들지? 이제 그 피로와 불편함에서 벗어날 시간이야. 바로 전기 발목 마사지기 삼 단계 온열발 보호대 스트랩이 해결책이지. 세 가지 온도 설정으로 원하는 만큼 따뜻하게 조절할 수 있고 충전식이라서 어디서든 깊은 휴식을 즐길 수 있어. 그리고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랑 엘이디 디스플레이 덕분에 사용법도 완전 쉬워. 사용자들이 말하길 이 기능 덕분에 발이 따뜻해져서 피로가 싹 풀린다고 하더라고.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양쪽 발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서 더욱 편안해. 진짜 이거 너의 피로한 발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야. 지금 바로 클릭해서 구매해봐.